지금 이제 가수 데뷔한 지가 몇 년이 된 거죠, 가인 씨가?
지금 한 8년, 9년 차.
8년, 9년 됐는데 정말 작년부터 올해 초까지 정말 엄청난 일들이 일어났죠.
네. 네.
예, 믿을 수 없는 그런.
정말 저한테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서
예.
정말 아직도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요. 되게 몽환적이에요.
그렇죠.
네.
예, 예. 아니, 제가 이제 송가인 씨 쭉 보니까 정말 일정도 빡빡하고 밥은 잘 챙겨 먹습니까? 어때요?
밥은 이제 제때 못 먹을 때가 되게 많아요.
네.
방송이나 뭐 행사를 겹치면 못 먹고 차에서 뭐 김밥 때우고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 뭐 <laughs> 그래도 배고프면 또 먹게 되더라고요.
네네. 음. 아, 그래요? 예. 예.
<laughs> 힘들어도.
잘 챙겨 먹어야 돼요, 진짜.
네.
예, 그래야 되고 잠시 후에 이제 팬 여러분들을 만나게 될 텐데 오늘 아까 리허설 하시는 걸 제가 봤거든요.
네. 네, 네.
열심히 준비를 뭐 본 공연 못지않게 하고 계시던데 지금 준비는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?
네. 지금 목 상태가 살짝 안 좋긴 한데 또 링겔 맞고 왔어요.
그래요?
그래서 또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, 좋은 노래 들려드리기 위해서 리허설도 열심히 하고 이제 또 카메라 리허설까지 또 남아 있어서 오늘 정말 무대 최선을 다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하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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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정말.